장시작 삼 분 전, 오늘 수요일이죠. 아침에 장전 매수할 만한 종목 골라보니까 흥아해운, 아주스틸, 스페코, 유투바이오, 진원생명과학, 휴마시스 이 정도 뽑았는데 그 중에 흥아해운하고 아주스틸이 음, 좀 좋습니다. 흥아해운은 어제 거래량이 너무 많아서 오늘 거래량이 구십칠만 육천 주가 로 많긴 하지만 이게 어제 거래량에 비해서 몇 프로 안 돼서 좀 그렇긴 한데, 어, 중동 관련된 이슈도 있고 해서 한 번 더 오르지 않을까 싶고요. 아주스틸은 어제 거래량 대비 아주 좋습니다. 음, 근데 지금 갭이 십이 점 일팔 퍼센트로 떴기 때문에 너무 높죠. 갭이 높으면 브이아이도 걸리고 브이아이 걸리면 또 빠졌다 가기도 하고 하니까 시초가 매수 일 차 하고 시가 아래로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면 그때 추가 매수해서 수익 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분할로 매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스틸이 더 좋아요. 예, 거래량이 이만 칠천, 이만 팔천 주 됐네요. 이만 팔천 주밖에 안 됐지만 전일 대비 거래량 해갖고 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이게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적절히 매도하시고 매수돼서 수익이 나면 삼 퍼센트 반매도, 오 퍼센트에서 어, 또한 거의 구십 퍼센트 매도, 나머지 가지고 분봉 봐가면서 전고점까지 지켜본다. 뭐 이게 원칙이죠. 규칙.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이제 기다려보죠. 장시작 일 분 전인데 종목 골라놓은 것 중에 스페코도 방산주고 유투바이오, 진원생명과학, 휴마시스 다 코로나 관련주인데, 어, 이슈랑 테마가 다 있는 종목들만 좀 골라놓은 거예요. 아주스틸은 아무 이슈 없어요. 그냥 거래량만 보고 골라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칙대로 하면 아주스틸이 제일 좋은 거죠. 백만 원 일단 매수 걸어놓고 뭐 이것저것 챙기고 체크하고 하니까 바쁘니까 한 종목만 보고 집중할 수 없으니까 일단 다 걸어놓고, 휴마시스도 어제 좀 많이 올랐죠. 코로나 관련돼서 요새 좀 많이 오르는데, 음, 올림픽 끝나가니까 프랑스에서 코로나 환자 많이 발생했다 하죠. 각국으로 돌아가서 자기네 나라로 다 가겠죠. 그러면 각 나라마다 코로나 방역을 코로나 때처럼 철저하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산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면 팔월 한 말쯤 되면 흥아해운 매수했네요. 기본 매수했고 내려가네요. 일단 기다려보죠. 삼 분봉 완성될 때까지. 뭐 어쨌든 코로나는 확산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분위기상. 그리고 환경이 그런 여건이. 그러면 코로나 관련주들이 팔월 중순 말쯤 되면 한 번 더, 어, 움직이지 않을까? 근데 관련주들 원체 많아서 이제 관련주들만 따로 한번 뽑아 볼 텐데 원체 많아서 어떤 게 갈지는 잘 모르죠. 자, 흥아해운 시초가에서 내려갔다가 음, 올라가겠죠. 올라가지 않으면 전저점에서 손절을 해야 되는데, 어, 이슈가 있으니까 한번 놔둬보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될지 분봉 보면서 결정할게요. 스틸은 브이아이 걸려서 아직 매수 안 됐네요. 갭이 너무 높이 떠서 걱정이긴 한데 전일 거래량 대비 예상 거래량이 조건에 맞아서 삼 퍼센트 이상 충분히 수익이 날 걸로 예상합니다. 수젠텍 검색해 떴죠? 검색해 뜨면 무조건 이분의 일 잘라서 바로 사면 안 되고 이분의 일 잘라서 사야 그래도 손실이 적죠. 아주스틸 매수됐네요. 아이, 느려요. 더디고 느려서 이분의 일 잘라서 저장해놓고 구천이백 원, 구천백구십 원 그 근방이네요. 구천이백 원 정도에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 매수되면 삼 퍼센트에서 매도하는 거 기본. 아주스틸이 오 퍼센트나 수익 났네요. 오, 좋았어. 삼 분봉 끝날 때까지 한번 지켜볼게요. 저 봉이 완성될 때까지. 삼 분 됐죠? 음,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지지저항선 찾아봅시다. 이거 너무 공중에 떴는데?
어, 지지저항선을 찾을 수가 없네요. 이러면 십오 퍼센트 넘어갔네. 이십일 퍼센트니까. 자, 분봉상 노란 선까지는 무조건 간다 그랬죠. 파란 선을 돌파했으니까 노란 선 터치하고 브이아이 걸렸네요. 조금 더 지켜볼게요. 다음 삼 분봉이 완성될 때까지 한번 지켜볼게요. 자, 수젠텍 구천백구십 원에 거졌네. 구천이백 원이라 했는데 뭐 비슷하네요. 저까지 내려옵니다. 무조건 내려와요. 내려오면 거기서 매수해서 구천이백 원에 걸어놓고 수익 나면 바로 매도. 음, 삼 분 눌림 검색기에 코로나 관련주만 뜨네요. 랩지노믹스 오 퍼센트에 떴는데 이걸 사, 샀어야 되나? 수젠텍보다 랩지노믹스가 좀 더 많이 매도했던 건데, 아주스틸은 브이아이 걸렸으니까 매도 준비하고 브이아이 풀리면 바로 우리 선생님들 매도하실 거예요. 삼 퍼센트 절반 매도, 오 퍼센트에서 거의 매도하고 일부 남겨둔다. 이게 이제 몸에 배셨으니까. 저는 노란선 돌파하고 빨간색 선, 어, 수젠텍 매수됐습니다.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고, 노란색 돌파하고 빨간색 선까지 터치하는지 삼 분봉 지켜보고, 어, 계속 보고 있다 대응할게요. 집중하고 있다가. 한선 엔지니어링도 검색해 떴는데 이건 무슨 관련이 없는데. 흥아해운은 계속 내려가네요. 이건 손절을 원, 원칙상으로는 손절해야 되는데, 음, 중동 관련돼서 엮여 있는 종목이니까 오후장까지 좀 지켜볼게요. 그냥 뭐 많이 떨어져 봐야 뭐. 자, 수젠텍 매수되고 지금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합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브이아이가 아직 안 풀렸네요. 거의 풀릴 때 됐죠. 네, 이제 풀렸어요. 삼 분봉 완성됐고, 자, 그 다음 봉이 양봉으로 끝나는지 음봉으로 끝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이분의 일 선 일단 거놓고 여기서 재매수. 얘가 양봉으로 끝나면 빨간색 색선 터치하면 완전 다 매도하고, 지금 고점이죠, 이십육 퍼센트. 이게 양봉으로 끝나야 돼요. 상한가 칠 수도 있겠습니다. 아홉 시 육 분, 아홉 시 십 분에는 제가 준비하고, 오늘 점검 있어서 일찍 움직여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매도 매수하고 정리를 할게요. 일단 반 매도. 지금 양봉으로 가다 음봉으로 떨어지는데 전 고점보다 높은 음봉, 윗꼬리 음봉이 고점에서 나오면 폭락한다 그랬죠. 삼 분 아직 안 됐으니까 기다려 볼게요. 저게 음봉으로 끝나면 딱 삼 분봉 완성되는 시점에서 음봉이면, 어, 매도하고 도망가야 됩니다. 예. 양봉으로 끝나면 그 다음 봉까지 기다려 봐야 되고, 매수 매도 호가 잔량비도 지금 긍정적이었다가 자꾸 줄어드는데, 여기 일 분봉에서는 음봉 음봉이었네요. 아, 내려갈 확률이 더 클 것 같아요. 매도해야 되겠네. 안, 매, 매도 안 되네. 좀 늦었어요. 여기서라도 매도하고. 자, 칠천오백구십오 원, 칠천오백, 칠천육백 원 부근에서 추가 매수 좀 하고, 그리고, 어, 칠천구백 원 전고점에다 매도 걸어놓고 매도 대기를 좀 바라야겠죠. 요 패턴으로 가니까 삼 분봉이 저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면 내려갈 확률이 있는데, 오늘 힘이 좋으니까 한번 올라가길 기대해 볼게요. 자, 여기까지 촬영하고, 그리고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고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끝.